주님의 평안을 빕니다 하고 옆 사람과 인사하시겠습니다.
주님의 평안을 빕니다.
주님의 평안을 빕니다. 함께 교독하심으로 장애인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낮이나 밤이나 언제든지
학교에서나 직장에서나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을 더욱 찬양하기 원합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어려운 상황에 놓일 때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굳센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그 굳센 믿음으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지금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하나님을 깊이 찬양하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곁에 찾아오셔서
말씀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기도의 제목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21장 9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1장 9절 말씀을 이 시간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아멘. 샬롬. 장애인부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요즘 참 봄 기운이 따뜻하게 불고 있습니다. 우리 장애인부 모든 가정에도 따뜻한 사랑의 기운이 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부활주일 바로 전 주일인 종려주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종려 가지를 흔들며 환영한 날이기도 하지요. 오늘 예수님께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우리나라 추석과 설날처럼 이스라엘에도 아주 큰 명절이 몇 개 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예수님과 제자들은 이스라엘의 명절 유월절이 가까이 오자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가까이에 왔을 때, 그러니까 감람산 벳바게라는 곳에 다다랐을 때 예수님은 갑자기 두 명의 제자에게 이렇게 요청하십니다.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거라. 그러면 나귀 한 마리가 새끼와 함께 묶여 있는 것을 발견할 것이야. 그 나귀와 나귀 새끼를 풀어서 나에게 끌고 오너라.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은 제자들은 어리둥절했어요. 왜냐하면 갑자기 예수님께서 나귀와 나귀 새끼를 가져오라고 한 것도 너무 의아했고, 그리고 만약에 나귀를 가져오게 되면 그 주인이 가만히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있었지요. 예수님은 그렇게 어리둥절해 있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만일 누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거든 주님이 필요하다고 하십니다 라고 대답하면 된단다. 그러면 즉시 내어줄 것이야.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정말로 나귀와 나귀 새끼를 데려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타실 나귀 새끼의 등에 자신들의 겉옷을 벗어서 그 위에, 나귀 새끼의 등 위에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나귀 새끼를 타십니다. 왜 예수님은 약하고 볼품없고 그런 나귀 새끼를 선택하여 타셨을까요? 아주 오래전 하나님의 선지자 스가랴를 통해 이 땅에 오실 이스라엘의 왕의 모습에 대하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보통 왕들은 자신의 힘을 과시하기 위하여 아주 멋지고 장식되어 있는 말이나 마차를 타는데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사람들이 보기에도 보잘것없는 나귀 새끼를 타고 겸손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나귀 새끼를 타신 예수님께 사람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열심히 흔들면서 이렇게 외칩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그렇게 사람들은 예수님을 열렬히 환영합니다. 예수님을 맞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환호성이 예루살렘 성에 쩌렁쩌렁 울려 퍼지게 됩니다. 사람들의 기쁨과 또 승리의 그 함성. 사람들은 왜 예수님께 이렇게 기쁨의 함성을 질렀을까요? 그건 바로 사람들이 예수님을 로마에서 건져줄 영웅, 새로운 세상을 펼쳐줄 우리의 왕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스라엘을 로마에서부터 구원하시려고 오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의 발걸음은 십자가로 가까이 가까이 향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나의 죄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분, 하나님 나라의 왕이라고 믿으며 환영하는 종려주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 친구들 다 함께 자막에 보이는 글자를 함께 외쳐볼까요? 시작! 호산나 나의 왕 예수님. 다시 한번 외쳐볼까요? 호산나 나의 왕 예수님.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가 그 사실을 기억하며 기쁨과 환호를 주님께 드리는 종려주일 되게 도와주세요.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한 주를 살아가는 동안 예수님 바라보며 나아가는 한 주 되게 인도하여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장애인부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